음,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코디네이션이고요. 정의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코디네이션의 정의, 빠밤. 네, 좋아요. 사전에 찾아보면은 뭐 합동, 조화 이런 그 뜻이 나옵니다. 그리고 신체 동작의 조정력, 신체 동작을 어떻게 조정하는지가 코디네이션의 사전적인 정의입니다. 옛날에도 코디네이션이라는 단어가 클라이밍이 없었냐? 실제로 있었습니다. 의미가 조금은 달랐습니다. 옛날에 클라이밍에서의 코디네이션은 몸 안에서의 코디네이션을 말했어요. 신체 동작의 조정력. 예를 들어서 오른팔로 밀어, 밀 때 왼팔로 당기는 이 협응력, 이 협응력을 코디네이션이라고 불렀어요. 발로 밀어준 만큼 팔로 당기는 거. 예전에, 지금 시대 이전에, 바로, 바로 이전이죠. 저 클라이머는 코-, 몸 안에 코디네이션이 좋다라고 한, 하는 말은 몸의 협응력이 되게 좋다라는 말이었어요. 클라이밍을 되게 효율적으로 한다는 말이었죠. 근데 현재, 현재 클라이밍에서의 코디네이션은 또 다른 의미가 생겼죠. 현재 클라이밍에서의 코디네이션은 뭘까요? 빠밤. 네, 맞습니다. 그 타다닥이라고, 타, 타닥도 맞고요. 타다닥도 맞고요. 퉁퉁탁 소리 나는 거, 예, 다 맞습니다. 예, 이제 한 번에 여러 신체 부위를 사용해야 하는 동작을 크게 코디네이션이라고 불러요. 지금, 어, 이천이십 년, 뭐 이천십오 년부터 유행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는 코디네이션이라는 게 두 손 한 발, 혹은 두 손 두 발, 혹은 두 발 한 손, 이렇게 두, 세 개 이상의 사지 중에 세 개 이상의 삼 지점 이상을 사용해서 동작을 동시에 취하는 거를 코디네이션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지금 수업은 이제, 어, 더클라임에서 치면은 초록 정도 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수업이거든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무서움일 거예요. 무서움 극복. 코디네이션은 기본적으로 둥둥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런 볼륨을 밟게 되어 있어요. 대부분. 그리고 일단 요거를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아이에프에스씨에서 정해놓은 단어 규정은요, 얼마 전에 정했거든요. 나무로 만들어진 거는 볼륨이고 에프알피로 만들어진 거는 매크로라고 부르기로 정의를 했어요. 말 그대로 볼륨이라는 거는 덩어리잖아요. 덩어리가 큰 것들을 그냥 다 볼륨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볼륨에서 미끄러질 것 같은 두려움, 혹은 뛰다가 홀, 홀드에 박힐 것 같은 두려움, 혹은 구와 사분의 삼 정류장으로 뛰쳐나갈 것 같은 두려움, 이런 두려움이 정말 그 초보자분들한테는 코디네이션을 무섭게 만드는, 그리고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회원분들이 어떻게 하면 무서움을 극복할 수 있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무서움을 극복하는 거, 두려움을 극복하는 거는 강습으로 해결이 안 돼요. 정말 강습으로 <laughs> 해결이 안 되고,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뇌에 적응을 시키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예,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인데 정말 쉬운 거부터 따라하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정말 작은 거, 우리 뇌의 역치를 조금 조금씩 올려줘야 돼요. 두려움의 역치를 조금 조금씩 올려줘서, 그러려면은 아주 쉬운 거부터, 아주 쉬운 코디네이션부터 성공하는, 성공하는 기억을 뇌에 주입을 시켜줘야 돼요. 네, 더클라임에 오시면은 정말 쉬운 코디네이션부터 차근차근 레벨 올라갈 때까지 여러 코디네이션이 있으니까 오셔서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코디네이션 시스템 월도 있고요. 뭐 한 달 정도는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월 사일부터. 이게 무조건 진리다라는 건 아니지만 데드 포인트, 기본적으로 데드 포인트 연습을 많이 하시면 코디네이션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아, 그리고 코디네이션은 아까도 말했지만 뭐 갑자기 큰 볼륨에 정강이를 찐다거나 뭐 구와 사분의 삼 정류장으로 나간다거나 그럴 수 있고, 충분히 뭐 이렇게 스크래치라든지 부상의 위험이 분명히 있어요. 다른 동작보다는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쉬운 동작을 할 때부터 집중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코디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닌가요? 후천적으로 향상 가능한가요? 네, 물론이죠. 후천적으로 향상 가능하죠. 코디 능력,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시에 신체 부위, 여러 신체 부위를 사용하는 거는 어, 협응력, 그 다음에 민첩성, 여러 가지 운동 능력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선천적으로 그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빨리 적응하는 편이고, 그게 조금은 발, 선천적으로 발달이 좀 더딘 사람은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똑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못 하신다라고 해서 못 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저는 무서움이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많은 분들이 그 무서움을 어떻게 극복하냐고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코디네이션에서 중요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 트레이닝. 이미지 트레이닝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는 게 뭐 어렵진 않아요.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것도 이미지 트레이닝이고요. 어, 그리고 클라이밍 짐에 오시면은 코디네이션 성공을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밑에서 매트 위에서 춤을 추시는 걸 많이 봤을 거예요. 뭐 이렇게 한다든지, 뭐 어떻게 박자를 맞춰가면서 발을 움직여 본다든지, 발짝, 발, 발걸음 수를 세본다든지, 아니면 거리 계산을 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하기 전에 바닥에서 여러 번 연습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게 뭐 웃긴 게 아니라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무서워, 무섭거나 아직 감이 안 오셨으면 밑에서 여기부터 저기까지 내가 가겠다라고 했을 때 발자국 수라든지 발걸음 보폭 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이미지 트레이닝. 그리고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하셔야 돼요. 손, 발, 손, 발, 뭐 발, 손, 손, 발 이런 식으로 그 코디네이션 문제에 맞는 것들을 많이 생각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모멘텀. 어, 모멘텀, 이 단어 자체는 조금 어렵습니다. 모멘텀이 뭐냐면요. 뭐 지금 거의 대부분 성인이기 때문에 운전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차가 어떻게 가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자동차 엑셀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으면 처음 밟은 힘만큼 자동차가 앞으로 갑니다. 처음에 세게 오래 밟으면은 백 미터 가거나 뭐 어쨌든 많이 가고, 살살 조금 적은 시간만 밟으면 조금 가다 멈추겠죠. 그 밟는 정도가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엑셀 처음에 시동을 걸 때 시동 걸고 나서 붕 혹은 붕 하는 그것이 모멘텀입니다. 어, 모멘텀이 왜 중요하냐면 원하는 지점은 일 미터 앞인데 처음에 꽝 밟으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미터까지 가고 싶은데 시동을 너무 많이 걸어서 목표물을 지나가 버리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거든요. 혹은 목표물은 이 미터 있는데 모멘텀이 적어서 내가 목적지까지 못 가는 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엑셀을 얼만큼 밟느냐, 이 모멘텀이 코디네이션에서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자, 마지막 세 번째 중요한 거는 동체 시력입니다. 동체 시력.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동체 시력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초보자분들한테, 익숙해지기 전에 분들한테. 클라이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발을 밟을 때 시선은 항상 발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내 동영상 찍어 놓으신 분들 많이 있죠. 그 코디네이션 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발을 밟을 때 발을 보지 않습니다. 발을 밟고 발이 딛기 전에 이미 손을 보고 있습니다. 네, 보통 그러다가 구와 사분의 삼 정류장으로 갑니다. 발을 밟을 때는 항상 발을 보고 그 다음에 손을 보면 됩니다. 물론 굉장히 짧은 시간에 코디네이션이 이루어집니다. 일 초도, 일 초 안에서, 일 초, 일 점 오 초 안에서 이루어지는데 발을, 뭐, 고개를 이렇게 내려서 발을 보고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보라는 말은 아닙니다.
충분히 눈, 눈만, 눈동자만 내려서 발을 딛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발자리를 끝까지 보라는 말입니다. 발자리를 끝까지 보고 내가 어디를 밟는지 정확하게 봐야지 그 자리가 정확하게 찍힙니다. 만약에 발자리를 보지 않고 고개를 들게 되면 처음에는 이쪽 구멍 위치를 밟으려고 했는데 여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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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데를 밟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 많은 분들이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어? 이번에 손을 잘 못 잡은 것 같아. 아, 손에 집중해야지, 손에 집중해야지 하다가 손에 집중하다가 발을 항상 헛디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동체 시력. 근데 이거는 고급자도 마찬가지예요. 그 프로야구 선수들 코치들이 타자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공을 끝까지 봐라요. 이십 년 동안 야구만 한 사람들한테 공을 끝까지 보라고 항상 말을 해요. 왜냐면 공을 끝까지 안 보고 고개를 드니까. 끝까지 보는 거는 되게 중요해요. 눈동자만 굴리는 거군요. 예. 자, 이제부터 실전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